일단 저도 이제 장기적으로는 이제 상속세제가 자본이득 과세체제로 변경되는 것이 바람직하고, 뭐 쉽지 않은 문제이기 때문에 중도적으로 유산세제가 아니라 유산취득세제로 조정되는 것이 바람직할 수 있다라는 의견이긴 합니다. 근데 이 유산취득세제 자체도 다양한 스펙트럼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성하기에 따라서는 이제 명목만 유산취득세제이고, 실제로 이제 납세자가 느끼는 모습은 뭐 현재와 큰 차이가 없는 그런 경우도 얼마든지 가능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컨대 뭐 실무적으로 보면 요즘은 이제 상속인들 사이에 뭐 이해관계가 일치하는 경우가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는 않고, 일부 상속인들이 이제 연대납세 의무를 악용함으로써 건전한 상속인들이 피해를 보는 일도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유산취득세제를 취하면서 뭐 이제 연대납세 의무를 이제 유산세제인 현재와 같이 유지를 한다면 그 유산취득세제라는 게 그냥 그 세율만 좀 낮춰주는 어, 의미가 좀 떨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좀 정부에서 검토 중이라는 어, 유산취득세제의 좀 구체적인 모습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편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제 연부연납 기간을 늘리는 등의 미세 조정도 뭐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얼마 전 이제 연부연납 기간이 원칙적으로 이제 오 년에서 십 년으로 늘어남에 따라서 어, 이 납세자들이 체감하는 부담의 정도도 상당히 달라졌습니다. 다만 이제 연부연납 기간 연장의 경우에도 법 개정 후 상속이 이루어진 분부터 적용하도록 되어 있는데, 연부연납 기간이 남아있는 상속인들의 경우 잔여 기간에 대해 비율적으로 연장된 기간을 적용할 수 있도록 해주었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향후 추가적인 연부연납 관련 개정이 있다면 기존 연부연납을 하는 상속인들에 대해서도 그 혜택이 적용될 수 있는 방향이 되었으면 하는 희망이 있습니다. 상증세법상 이제 가업상속공제와 조특법상 가업의 승계에 대한 증여세 과세특례는 가업승계와 관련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세제 혜택이기는 합니다만, 뭐 그 요건이나 사후관리가 지나치게 엄격해서 활용도가 높지 않다는 점은 과거부터 많이 지적이 되어 온 사항입니다. 기업의 승계에 대해서 세제 혜택을 주는 의미가 뭐 중소중견기업에 한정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 등을 감안해 볼 때 특별한 경우에만 혜택을 준다는 선별적 방식이 아니라 좀 일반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향으로 개편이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현행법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가업상속공제 등 대상 업종 자체가 이제 열거주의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열거되어 있지 않은 업종을 주된 사업으로 하는 경우에는 아예 세제 혜택을 적용받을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제조업이나 건설업, 뭐 도소매업 등은 대상에 포함되고 있지만 서비스업에 대해서 이제 좀 제한적으로만 업종이 적용이 되고 있어서 현대사회에서 이제 서비스업이 가지는 중요성에 맞지 않는 좀 측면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유사제도를 운영하는 나라들에서도 원칙적으로 업종으로 적용 범위를 제한하고 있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가업상속공제를 적용할 수 없는 뭐 일부 업종을 명시하고 그 업종을 주된 사업으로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좀 일반적으로 가업상속공제를 적용하는 방식으로 변경하는 것도 좀 적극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한편으로 보자면 이제 현재 이제 조특법상 가업승계 증여세 특례는 가업 영위기간에 따라서 이제 삼백억에서 육백억까지 이제 과세특례 대상으로 정하고 있고, 뭐 이렇게 증여된 가업 주식이 상장되는 경우에는 그 상장차익 증여에 대해서도 그 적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조특법 시행령에서는 이러한 그 상장차익 증여 이익에 대해서는 법과는 다르게 이제 백억 원까지만 과세특례 대상으로 한정하고 있는데, 이게 법령의 연혁에 비추어 봐도 범위가 좀 달라질 특별한 이유는 없는 것으로 생각이 들고 통일적인 규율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상장차익 증여세 이야기가 나온 김에 좀 한 가지 첨언하자면, 이제 상장차익 증여세라는 거는 뭐 아시는 것처럼 이제 상장을 기화로 편법적인 승계를 꾀하는 경우를 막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편법적인 승계와는 무관한 경우에도 이 상장차익 증여세가 무분별하게 좀 적용이 되고 있는 경우들을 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문 경영에 대한 인센티브로 대주주가 주식을 지급하고 뭐 얼마 후에 상장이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도 이제 상장차익 증여세를 과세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론적으로 보면 이런 경우는 이제 무상의 증여가 아니라 전형적으로 근로의 대가에 따른 인센티브이고, 우리나라 이제 소득세 우선주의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우는 소득세로 과세가 이루어져야 될 것으로 생각이 들고, 증여세 과세 대상으로 의율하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뭐 언론에서 많이 나온 것처럼 최근에 뭐 출산장려금에 대한 논의에서 보듯이 증여세와 소득세의 경계에 대한 논의가 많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일반적으로 근로의 대가에 해당하는 분은 좀 소득세로 일원, 일원화하는 것이 맞을 것 같고, 편법 승계를 방지하기 위한 정책적인 목적에서 들어온 상증세법상의 제도들은 어, 이와 무관한 경우에 대해서 적용되지 않도록 좀 구분할 필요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세제와 관련해서는 한 가지만 좀 언급을 하겠습니다. 첨단 산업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보조금 등의 직접적인 지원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세제 혜택 정도의 소극적인 지원에 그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세제 혜택이라는 거는 결국은 이제 그 세금이 나오는 경우, 다시 말해서 이익이 나는 경우에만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실제 지원이 필요한 초기 투자 단계에서는 혜택을 받기 어렵습니다. 좀 이러한 점을 감안을 해서 작년에 이제 국가전략기술 투자세액 공제의 직접 환급 및 제삼자 양도 방안에 대한 입법 건의가 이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 기재위에서 불채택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재정 여건의 악화를 우려한 반대 의견을 넘지 못한 것으로 보이는데, 직접 환급의 경우에도 분할 지급이라든지 아니면 환급 한도 금액 설정 등 보완 장치를 마련하는 등의 방법으로 적극적으로 도입할 필요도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네, 이상입니다.